장년부 행복 아카데미 졸업자 명단을 한번 불러볼게요. 어, 개건상부터 먼저 부르겠습니다. 강경숙, 김경란. 강경숙. 박수 한번 주세요. 어서 계세요. 이제 에, 졸업하셔야 될 분들은 다 일로 나오세요. 음. 이 위에 패가 있는 대로 그대로 나눠드리니까 순서가 따로 있는 게 아니니까 오해하지 마세요. 강수복, 김현실, 예, 축하드립니다. 이선교, 예, 백성종, 그 다음에 송은정, 김경란, 천천히, 홍경자, 이영미, 강경숙, 장대화. 원래 박믿음이, 박믿음 권사님을 대표로 주고 나머지는 그냥 주려고 그러는데 다 일일이 호명한 거예요. 원래 공부를 제일 잘한 분을 맨 나중에 드리는 거예요. 요거는 내가 이제 읽어드릴게. 박믿음 권사님은 졸업회가 어떻게 쓰여 있는가? 예, 명예졸업회 박믿음. 예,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주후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십오일 행복 아카데미 원장 정찬모 목사. 이제 권사님 나오세요. 축하드립니다.
이제 뒤로 돌아서서 뒤로 돌아서세요. 인사하고 이제 들어가 자리에 계시면 돼요. 예배 끝날 때까지 인사. 예, 자리에 잠깐 들어가세요. 예배 끝난 다음에 이제 단체 촬영은 하겠습니다. 청년부 행복 아카데미 수료식을 같이 하는데요.
김은실 외 열두 명입니다.
어, 수료증 소속 청년대학부 이름 김원실. 위 사람은 행복 아카데미 성경공부 모든 과정을 이수하였기에 이 증서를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십오일 대한예수교 장로회 배동교회 담임 목사 정찬모 이하.
다음에는 성실상 수여식이 있겠습니다. 성실상은 리더로서 또 아니면 드럼이나 반주로, 반주자로서 이렇게 먼 거리에서, 어, 행복 아카데미 셀 리더로 또 활동하기도 하고 성실하게, 어, 임해준 그런 청년들에게 주는 상입니다. 어, 이름을 부를 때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오상아, 백현, 안시은, 이여진, 오민영입니다. 오상아, 박수 쳐주세요. 오민영 나와주세요.
천천히 나오세요.
네, 오민영 선생님은 경기도 광주에서, 어, 이렇게 멀리서 와서 빠지지 않고 셀원들을 잘 이렇게 케어를 하시는 아주 훌륭한 청년입니다.
백현,
백현. 네, 우리 현이, 현이 형제도 나이는 어리지만 이렇게 잘 했어요.
안시연,
안시은. 안시은은 한 번도 결석을 안 했습니다. <laughs>
이예진,
이여진. 우리 여진 선생님은 드럼을 아주 열심히 <laughs> 빠지지 않고 쳤습니다.
경례.
뒤돌아보고 인사. 자, 그 다음에 임명장 수여식이 있겠습니다.
임명장 소속 청년대학부 이름 안정민. 위 사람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배동교회 청년대학부 회장직으로 임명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십오일 대한예수교 장로회 배동교회 담임 목사 정찬모.
박수 쳐주세요.
임명장, 에, 소속 청년대학부 이름 정주희, 에, 이 사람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배동교회 청년대학부 부회장직으로 임명합니다. 이하 동문. 네, 돌아가세요. 네,
네. 다음은 장학증서가 있겠습니다. 안시은, 유호성, 정주희입니다. 세, 세 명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장학증서.
장학, 어, 장학증서 이름 안시현. 위 학생은 평소 신앙생활을 성실히 하고 본교의 모범이 되었기에 본증서와 함께 이천이십사 년 일 학기 장학금을 지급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십오일 대한예수교 장로회 배동교회 담임목사 정찬무. 아, 안시현. 정주희, 정주희. 네. 유호성. 네. 네. 뒤로 돌아와서 인사하고, 네. 들어가세요.